옥탑방의 그녀. 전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에겐 좋은 향기가 날 것 같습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늦으셨네요.
아, 그쵸. 회식 있어가지고.
안녕히 주무세요.
아, 안녕히 주무세요. 예. 또, 아, 예, 괜찮아요.
오, 괜찮으세요?
네. 자식 한밤중에도 훈훈하네. 집이다, 집. 응. 뭐야? 아, 아, 뭐야, 또 이러네. 아, 나 들어가게 해줘. 나 피곤하단 말이야. 씨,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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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떡, 씨, 뭘 어떡해. 그냥. 아, 몰라, 씨. 어, 그냥 자. 아, 씻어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아니야, 씻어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자. 너무 피곤해. 그냥 자. <laughs> 아우, 씨, 나 진짜 화장실 가고 싶단 말이야. 빨리. 아이. 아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출근하시나 봐요.
네.
주말인데 일찍 나가시네요.
아, 그 제가 일이 좀 많아가지고요. 네, 그럼.
건강 잘 챙기세요. 어제도 술 드시고 늦게 들어오셨잖아요.
아, 네, 감사해요. <laughs> 네, 그럼.
네.
어? 왜 다시 오셨어요?
아, 아, 제가 가방을 두고 가가지고요.
아, 네.
<laughs> 예.
저는 이거.
아, 네. 그, 저 그럼. 아, 진짜 왜 안 열리는 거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이거 너, 너 진짜 해보자는 거야. 뭐야 이거? 아, 나 들어가고 싶다고 해줘. <laughs> 문 선생님, 문 좀 열어주세요.
무슨 일 있어요?
네, 아니요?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별건 아니고.
문 안 열려요?
네. 니요?
아, 이거 또 말썽이네. 이거 가끔 그래요.
아, 근데 그 저기 그
네?
아니 제가 방이 조금 더러가지고 진짜 문만 살짝 문만 살짝 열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네, 그럴게요.
네.
이참에 엄마한테 문고리 좀 바꿔달라고 할게요.
어, 네.
어? 어, 이거 들면 열렸는데?
그 어, 저기 그 조금 <laughs> 네.
아, 네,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어! 어. 그럼
감사합니다.
그녀에겐 좋은 향기. 문을 열지 말 걸 그랬습니다.